어서 오셔요, 엄마. 엄마는 몇 년생이죠? 때 아닌 불같은 사랑을 했다 그런다. 모르는 남녀가 만나서 이게 필연인지 우연인지 아주 애틋한 사랑을 나누면서 지금까지 가정을 꾸리고 살았다 소리는 나와요. 남편 때문에 왔다 소리가 나와. 남편이 속도 썩이고 애도 먹이고 지금 내가 어떻게 지금 앞으로 살아가면 좋을지, 어떻게 집안을 꾸리고 살아가면 좋을지 머릿속도 복잡하고 상처도 마음도 가득하다 그래. 남편 맞죠?
네, 맞아요. 답답해요. 제가 모든 걸 다 어떻게 말을 풀어나가야 될지를 모르겠고 이 상황을 유지를 해야 되는지 아니면 덮고 넘어가야 되는지.
본인이 알고 있는 게 너무 많다 소리는 나와요. 남편이 아닌 척, 한 척 숨기려고 해도 이미 본인은 이미 1부터 10까지 다 꿰뚫었다 소리가 나와. 증거면 증거냐. 남편이 누구를 만났는지 어떤 여자를 만났는지 지금 앞으로 내가 어떻게 준비하면 좋고 살아가야 될지까지 이미 계획은 다 세워놨다 그래. 뭐 이혼장을 이미 쓰신 거야?
네. 근데 이제 애기들도 있고 하다 보고 솔직히 마음이 정말 없는 것도 아니라서.
무슨 마음으로 여기까지 남편이랑 같이 왔어? 여기까지 오는데 손잡고 얼마나 힘들었을까? 얼마나 가슴이 북받치고 상처를 받았을까? 불쌍하고 불쌍한 우리 기주님이라 그래. 평생을 남편만 보고 살아왔다. 그 정도 외모에 그 정도 능력이면 충분히 좋은 남자 만났어도 될 뻔했는데 어떻게 만났냐, 어린 시절에 다 일하면서 만났는지 필연인지 뭔지 모르겠지만 우리 남편이 옛날 시절 어려울 때 그 시절 때 조그맣게 장사했던 시절에 우연찮게 알게 된 인연을 지금까지 왔다 소리가 나와. 그때 당시에도 본인은 내가 낸데 하고 살았던 사람이라 그래. 사업을 하고 사업도 오래 꽤 하고 있으셨나 봐.
네.
계속 내 사업을 하면서 이때까지 잘 먹고 잘 살아왔다 소리는 나와. 그래도 남편 하나 그 따스한 마음 하나 믿고 거기까지 왔다 그래.
맞아요. 착해요. 진짜 착하고 해서 저도 도와주고 싶었던 마음이 제 가게 앞에서 장사할 수 있게끔 제가 자리도 터줬거든요, 사실.
그래서 이제 더 성장해 나갈 수 있었던
근데 진짜 배신 아닌 배신이란 소리가 나온다. 본인이 진짜 여기까지 오기까지 어떻게 무슨 생각 가지고 여기까지 왔는지 모른다. 근데 본인이 남편을 보면 아직까지도 철없는 애 같기도 하고 저 인간 내가 없으면 어떻게 살았까 걱정도 많이 한다 그런다. 마음은 진짜 피눈물 쏟아내는데 한편으로는 걱정이 이만저만 아니라 소리는 나와. 어떻게 이 마음을 가지고 지금까지 알게 살아온 거야. 언제 알게 됐어요?
안 지는 한 6개월 정도 된 것 같아요. 정확하게. 제가 다 보고 느끼고.
어떻게 봤대? 무슨 CCTV냐 뭐야? 그런 데서 봤나 봐. 근데 아는 사람이야?
네.
어? 아는 사람이라 그래.
네, 아는 동생이에요.
아는 사람이라 그런다. 근데 이게 직접적으로 눈으로 보지는 못하고, 하여튼, CCTV 같은, 하여튼 증거가 지금 본인 손에 다 있다 소리는
나와.
네, 네.
남편이 치밀하지 못한 부분이 있다 보니 그냥 내가 알고 싶지 않아도 그냥 눈에 보였다. 진짜 남편도 어째 보면 머저리다 머저리. 질질 증거를 흘리고 다녔다 소리는 나와. 본인이 한편으로는 어이가 없고 한편으로는 웃기다 소리는 나와. 숨길 거면 제대로나 숨기지 저 새끼는 뭔 이 대놓고 요라고 앉았으니 본인도 참 어이도 없고 화도 나고 그렇다 소리는 나와.
본인은 완벽하다고 생각을 하는 거죠. 철저하게 숨기고서 만난다라고 생각을 하겠죠.
본인 말고도 또 연계된 누가 알고 있다 소리가 나와. 어, 아는 사람이 또 있나 봐.
그것까지는 잘 모르겠어요. 누가 더 아는지까지.
응.
본인, 남편이냐, 누구냐, 본인 아는 사람 중에 바람 피고 있는, 그 목격한 사람이 또 있다 그래. 동네방네 이미 소문은 다 펴졌다 소리가 나온다. 그러다 보니 지금 과일 장사를 한다고 했잖아요.
남편
네네.
분이 그것도 만만치 않다 소리가 나와. 지금 요번 연도에 연말에 이어서 계속 내 운이 자꾸 하락해야 되는 형국이고, 자꾸 뭔가 없다는 소리는 나와요.
고 싸울 일밖에.
진짜 신랑이랑 같이 쭉 살아야 되는 건지 아니면 제가 이거를 갖다가 진지하게 대화를 하고서는 풀어나가야 되는 건지.
어쩔 수 없어. 이미 조상에서 본인의 둘은 천생연분인 마냥 인연을 맺어줘서 만난 연인이라 그래. 그러다 보니 떨어질랴 떨어질 수 없는 팔자고 내가 내 자식 키워주신 남편을 어르고 만지고 살아가야 되는 팔자라 그래. 물론 본인도 생활력은 강하지만 남편도 자수성가형 타입이다 보니까 실수는 많고 애는 많이 먹여도 그래도 뭐 하나 부끄러울 것 없이 착실하게 살아왔던 건 있다 그래. 근데 어떠냐, 신의 바람이 불었냐?
조상의 바람이 불었냐. 이번 연도에 갑진년부터 이번 연도가 들어서 2024년부터 자꾸 남편이 말이 안 되는 소리를 한다라든지 자꾸만 엇나간 이야기, 엇나간 행동들만 갑자기 한다. 귀신 고칼 노릇처럼 했다는 소리는 나와요. 그러니까 본인도 이상한 거야. 남편을 보면 왜 저러고 있지. 자꾸 실수도 많이 하고 계속 이번 연도가 자꾸 본인한테 불편해했다 얘기가 나오거든.
그럼 저는 만약에 이거를 신랑이랑 얘기를 했을 때도 제가 다 응어리를 풀고서는 정말 잘 지낼 수 있을까가 더 의문스럽거든요. 궁금하기도 하고.
근데 못 헤어지는 인연이다.
솔직히 자신은 없어요. 저도 헤어지는 거에 대해서 자신은 없는데 그래도 제가 정말 이거를 다 잊어버리고 살 수
근데 한 가지 본인한테 희망이라고 한다고 한다면 남편이 순진한 사람은 맞아. 본인도 그래서 만난 거잖아. 그죠?
네.
순진한 사람은 맞아. 그러다 보니 마음은 가도 몸은 안 갔다 얘기는 나와요. 다행이면 다행이라 할게 마음은 좋대. 엄마 어쩔 수 없다. 사지 멀쩡한 남자가 젊은 여자한테 마음 줄 수도 있다고 생각할 수 있지.
있잖아요.
근데 마음은 좋다. 하지만은 그것도 풋풋한 애기 마냥 마음은 줬으나 어른놀이, 어른 사랑하는 것 마냥 욕정을 풀진 않았다. 다행이면 다행이라 할 수 있고 그래도 가슴 아픈 사랑이라면 가슴 아픈 사랑일 수는 있겠지만 아직 마음은 좋지 몸은 주지 않았다 소리가 나와. 풋풋한 애기도 아니고 고등학생도 아니고 문자 놀이하면서 오고 가면서 포옹 정도 한 게 다란다.
그러면 다행이네요. 차라리 마음이라도 좀 더 놓일 것 같네요.
어, 어,
참 슬프지만 그런데 그거를 한시름 달래고 하다 보면은 이게 다시 예전처럼 다시 돌아올 수 있는 여지는 있어. 근데 관리는 잘해야겠다. 왜냐 엄마가 가물이 많은 사람이야. 신의 가물이 많은 사람이다 보니 엄마도 예민할 때가 많아. 그러니 남편한테 자꾸 톡톡 쏠 일이 많거든.
맞아.
어,
본의 아니게 짜증내고.
어.
본인이 자꾸 남편한테 톡톡 쏠 일이 많아. 그러다 보니 남편이 안 그래도 주눅든 사람이 자존심이 바닥까지 내려가다 보니 와이프를 와이프로 보지 않고 어디 남자 마냥 그렇게 본다 소리가 나오거든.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그래서 더 엇나가고 자기가 딴 데 한눈 팔았다는 건데?
음. 근데, 어,
그래도 성향이 성향이라고 마음은 좋지 몸은 안 좋다 얘기는 나오니 남편하고 이 얘기를 잘 해봐서 다시 한번 정리는 남편한테 이야기는 했어요. 그러니 정리를 잘해서 하면 될 것 같아. 이것도 하나의 시련이고 시기라고 보셔야 될 것 같아요. 그만큼 엄마도 팔자가 세. 그래도 천생연분 배필이라 소리는 나와. 알겠죠?
네네.
어,
그러니 요거는 나중에 남편하고 이야기를 하고 나중에 따로 연락을 줘요.
네.
알았죠?
그래야 될 것 같아요.
어, 그래, 그러시면 될 것 같아.
<laughs> 일단 풀어보고 대화를 해서 될 것 같아요.
충분히
풀어질 수 있는 상황은 맞아. 그러니까 너무 심각하게 가지 않았으면 좋겠어. 우리 할머니가 그래. 마음은 좋지만 그 더 이상까지는 가지 않았다. 그만큼 남편이 순진한 사람은 맞아. 그러니까 본인도 좀 여성스러워질 필요가 있어요. 알겠죠?
네. 아유, 속 시원해요. <laughs> 차라리 이렇게라도 들어서 속 시원하네요.
알겠어요. 알겠어요.
남편하고 나중에 또 같이 이야기를 해요.
아, 네.
알았죠?
네, 감사합니다.
예.